칠월 십팔일 월요일이네요. 아, 새로운 한 주의 삶을 시작하는 이 시간, 오늘 하루와 또 이 한 주 내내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랬는데, 아, 그 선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머리로 알 뿐 아니라 일상의 사건 속에서 경험하는 복된 하루, 복된 한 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선하심과 임재하심이 오늘 하루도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유향의 성도들 한 분 한 분을 덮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주여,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오니 시험에 들지 않도록 보호하여 주옵시고 악에 물들지 않도록 특별히 우리의 성도들과 그들의 자녀들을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간도 말씀으로 시작하여 기도로 마무리하는 복된 성도의 삶이 펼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눈을 들어 영광의 왕을 보라 찬양하겠습니다.
눈을 들어 영광의 왕을 보라. 소리 높여 주를 찬양하라. 사랑해요 선포하리. 알렐루야 주 송축해. 눈을 들어 영광의 왕을 보라. 소리 높여 주를 찬양하라. 사랑해요 선포하리. 할렐루야 주 송축해.
사랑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선포하리. 할렐루야, 주 송축해.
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시편 이십칠 편 팔 절 한 절 읽겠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팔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아멘. 어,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에 사시는 미셀 자매님의 기고글인데요. 어, 강아지를 산책시키면서 깨달은 신앙의 진리를 우리에게 나눠주고 있습니다. 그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 알겠지만 그 개들에게 있어 산책은 먹는 거 다음으로 좋아하는 거죠. 어, 어떤 개들은 먹는 것보다도 산책을 더 좋아한다고 합니다. 근데 개가 이제, 이제 목줄을 메고 산책을 할 때 보통 이제 그냥 사람처럼 쭉 걸어가는 게 아니죠. 여기저기 킁킁킁 게 냄새를 맡고, 이걸 이제 노즈 워킹이라고 하더라고요. 영어로 노즈 워킹. 어, 왜 그렇게 냄새를 맡고 다닐까요? 어, 개들은 그걸로 이제 외부 세계와 소통을 하는 거죠. 개의 후각은 사람보다 뭐 몇만 배 더 발달했다고 그러죠. 그래서 그 자리에 어떤 개가 이제 소변을 통해서 자신의 자취를 남겼는데 그 며칠 지난 후까지도 그 냄새를 맡으면서 아, 누가 여기 왔구나를 이, 인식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카톡이나 뭐 메일이나 문자로 소통을 하지만 떨어져 있어도 개들은 이미 태고적부터 떨어져 있고 며칠 지난 후에도 서로 소통을 하는 방식을 그런 식으로 유지해 나가는 거죠. 또 그렇게 냄새에 맡고 거기에 또 자기 흔적을 남기죠. 그 소변을 볼 때에 그, 아, 개의 그 호르몬이 같이 분비돼서 그 항문낭인가요? 정확히 모르겠는데 하여튼 거기서 이제 같이 나와서 그 개만의 독특한 냄새가 거기 이제 머무는 거죠. 그럼 이제 다음날 다른 개들이 거기 지나가면서 어, 어제 우리 뿌나가 왔네, 또 누가 왔네, 이런 식으로 이제 아, 또는 이제 아, 영역 본능, 영역, 여기는 내 영역이야 라는 것을 이제 아, 과시하기 위해서 하기도 하고요. 또 수컷 개들은 어, 자신의 어떤 그, 어, 여기서 내가 최고야라는 것을 또 주장하기 위해서 그런 어, 노즈 워킹 중에 냄새를 맡고 또 영역을 표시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사람만큼 동물들도 이 특별히 개들은 외부 세계와 소통하고자 하는 욕구가 큰 것 같아요. 어, 이 미셀 자매는 강아지랑 산책하면서 어, 이제 개가 코를 땅에 대고 이제 킁킁거리며 걷다 보니까 아무래도 땅을 보고 걸으니까 그 앞에만 보이잖아요, 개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지나가는 다람쥐나 뭐 앞에 날아가는 새들 이런 것들을 개들은 못 보는 거죠. 오늘 미셀 자매의 깨달음은 그런 강아지의 모습을 보면서 이제 깨달은 것입니다. 아, 나도 길거리 걸어갈 때 이제 이 스마트폰을 주로 보고 가는데 카톡을 하면서 또는 뭐 급한 어떤 답을 주기도 하고 메일을 보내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 그러면서 이 자매님이 깨달은 것은 개가 땅만 보고 가기 때문에 많은 주변의 것들을 놓치는 것처럼 어, 사람도 나도 여전히 걸어다니면서 스마트폰에 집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자연의 메시지를 못 보는구나라는 깨달음이 있었어요. 이건 뭐 꼭 옳다 그르다 그런 개념보다는 이 미셀 자매님이 신앙 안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얻은 깨달음이죠. 어, 그래서 어, 개를 데리고 집에 돌아올 때는 자매님은 스마트폰을 이제 가방에 넣어두고 앞에 풍경을 보면서 이제 집에 왔다는 겁니다. 그러자 그동안 늘 산책하면서도 못 보던, 보이지 않던 것들이 눈에 들어왔다는 거예요. 연못가에서 노는 아이들, 또 푸르고 맑은 하늘을 나는 기러기들, 그리고 나무에서 막 피어나는 새싹들, 이런 것들이 눈에 들어오면서 성경 말씀이 떠올랐다고 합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 이 절 말씀인데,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그 미셀 자매님이 어, 그 산책을 시키면서 뭐 스마트폰을 볼 수도 있죠. 예, 뭐 찻길이 아니라 어, 아파트 아니라 안전한 길이라면. 그런데 어, 잠시 그걸 멈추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 자연 속에는 하나님의 일반 계시가 항상 녹아 있잖아요. 그걸 보면서 아, 참 이렇게 피어나는 그 꽃봉오리를 보면서 봄에 나무에 생명의 신비함을 경험하는 거죠. 그럴 때에 성령께서 자매에게 말씀을 떠올려 주시는 거죠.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부터 온다. 하나님은 너를 도우시는 하나님이시다. 어, 중요한 건 이거죠. 그 일반 계시를 담, 눈에 접하면서 그 속에서 특별 계시를 또 받는 거죠. 성도이기 때문에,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유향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일상 가운데 동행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동행하심은 항상 우리 곁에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기 때문에 동행하심을, 동행하심을 못 느끼기도 하고 그 유익을 얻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강아지와 산책하거나 혼자 또 산책할 때에 어, 눈을 들어 자연 계시로 가득 찬 숲과 하늘과 나무와 꽃과 새를 본다면 우리는 그 속에서 창조주 하나님을 찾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창조주 하나님이신 그분이 바로 오늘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하나님이심을 말씀을 통해서 또는 어떤 사건을 떠올림으로써 깨닫게 해주실 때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저는 우리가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는 것도 정말 기도지만 자연 속에서 산책하면서 우리의 의식을 하나님께 집중할 때에 자연을 바라보며 저는 그 순간도 기도하는 순간이라고 믿습니다. 아니, 저 개인적으로는 오히려 그, 그럴 때에 더 많은 계시를 받게 됩니다. 그 골방에 들어가는 이유가 뭐예요? 기도하러. 그 하나님과의 어떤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을 방해하는 것들을 피해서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영의 주파수를 맞추기가 좋으니까 혼자 조용한 곳에 있을 때는. 그런데 어, 혼자 산책을 할 때도 동일하지 않습니까? 영의 주파수를 맞추기가 좋은 때예요. 그래서 어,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처럼. 시편 이십칠 편 팔 편 오늘 본문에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께서 내 얼굴을 좀 봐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나는 네 얼굴을 보는데 너는 왜 자꾸 딴 데만 보고 있니? 나는 너와 눈을 맞추기를 원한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소통, 골방에서의 기도도 그것이 가능케 하지만 일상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눈을 맞출 때에 아, 포커싱이라고 하죠. Focusing your eyes to Jesus. 예수님에게 우리의 눈을 맞출 때에 하나님의 계시가 우리 안에 풍성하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신앙은 관계지요. 하나님을 사모하면 우리가 어느 자리, 어느 시간에 있든지 우리의 영이 하나님의 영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골방이나 예배의 자리나 부엌에서 요리하는 때나 또는 직장에서 일하는 그 시간에도 우리의 그 혼은, 우리의 지성과 의지는 일을 하지만 우리의 영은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느끼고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훈련이 많이 되지 않으면 쉽지 않지만 시도해 보십시오. 생각보다 쉽게 될 때가 있습니다.
아, 바라기는 이 아침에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서 그 영의 주파수를 하나님께 맞추는 그런 기도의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라디오를 옛날에 이렇게 칙칙거릴 때 살짝살짝 움직여주면 소리가 선명하게 들리는 것처럼 우리의 영의 주파수를 하나님에게 맞추어 나갈 때에 그분의 계시의 음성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또는 사건을 통해서 또는 눈에 보여지는 자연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하나님과 깊이 소통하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강아지와 함께 산책할 때마다 하나님이 자연 가운데 흔적을 남겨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비 오는 날 강아지와 산책할 때에 보도블럭에 있는 지렁이를 보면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생명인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주님, 그 지렁이를 ip사귀로 살짝 들어서 숲에 옮겨놓을 때에 주님께서 저에게 잘했다라고 칭찬해 주시는 그 느낌을 기억합니다. 사랑의 주님, 온 천하 만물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특별히 사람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눈에 보여지는 아름다운 사건과 만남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생명의 시작됨과 생명의 그 풍성함이 느껴지는 그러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오늘 하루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유향 공동체가 하나님의 계시가 충만하여 차고 넘쳐서 서로 간에 하나님의 계시를 나누며 어, 세상의 가치관과 자기의 주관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를 나눔으로 영적으로도 풍성해지고 혼적으로도 아름다워지는, 그리하여 많은 사람들이 정말 이 교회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고 깨닫는 그런 교회가 되기까지 우리의 성도들이 하나님을 더 깊이 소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